어쩌다 한번 보는 저 배는 무슨 사연 싣고 오길래.
프놈펜의 랜드마크라 할 수 있는 곳이며 비교적 안전한 광장인 노로돔 시아누크 국왕의 동상과 프랑스로부터의 독립을 기념한 독립기념탑이 있는 도로를 오랜만에 지나게 되네요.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출발 국경버스를 타기 위해 패스앱으로 툭툭이를 불러 금호 삼코 버스 사무실로 출발 삼십 분 전에 도착할 예정으로 가봅니다. 티켓 예매는 캄보티켓이라는 앱을 다운받아 폰으로 비자나 마스터카드로 결제하고 원하는 좌석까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좋을 것 같네요. 물론 현장에서 티켓을 구매해도 가능하지만 가끔 좌석이 없는 경우도 있고 해서 오늘은 미리 예매를 하고 가는데 코로나 시기에 국경버스 이용객이 적다 보니까 사무실 유지비 때문인지 코로나 전에는 대로변에 있던 사무실에서 이십이, 삼 년도에 운영되었던 소로 쪽 변두리로 변경된 출발 사무실로 호치민행 버스를 타기 위해 찾아가게 되네요. 시아누크빌에서 호치민으로 가는 교통편에 있어 비행편이나 국경버스나 이동에 따른 비용은 거의 비슷하게 든다고 보시면 될 듯 하네요. 프놈펜에서 버스를 타지 않고 시아누크빌에서부터 호치민행 버스를 바로 탄다면 교통비를 많이 줄일 수는 있지만 버스와 버스를 갈아타는 시간 등의 불편함은 있을 것 같네요. 출발 시간 여유있게 도착한다고 왔는데 버스 사무실이 없어졌네요. 다행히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지 안내를 위한 직원이 폐쇄된 사무실 앞에 있으면서 저처럼 잘못 찾아온 승객을 다시 이전한 사무실로 오토바이에 태워 이동시켜 주네요. 보통은 제가 버스 사무실 위치가 좋은 점 때문에 단단버스를 이용했었는데 단단버스는 앱으로 예약이 불가해서 이번엔 금호 삼코 버스를 이용하게 되었는데 금호 삼코 버스도 코로나 이전의 위치가 좋은 곳으로 다시 사무실을 이전했네요.
호치민. 예. 아, 십이, 십이. 예.
호치민행 국경버스 회사, 단단버스, 금호삼코버스, 풍남버스 등이 같은 위치에 함께 모여 있네요. 출발 시간에 얽매이지 않고 찾아와도 시간대에 맞는 버스 회사를 골라서 타도 될 듯한 좋은 점도 있어 보이네요.
국경버스를 타고 호치민으로 가기 위해 프놈펜을 벗어나면서 이십삼 년도 시월에 개통되었다는 코 노레아 다리를 건너서 바벳을 향해 국경버스는 달려가네요.
비 내리는 삼천포에 부산 배는 떠나간다.
잠시 캄보디아를 벗어나면서 저에게 있어 캄보디아란 정말 자유로운 곳이다. 물론 사회적 인프라가 부족한 면이 있고 저 또한 캄보디아에서 생활하기 위한 노력, 언어 학습을 하지 않는 게으름도 있는 크메르 단어 오십 개도 모르지만 동남아 생활을 위한 체류 비자나 금융거래나 면허 취득이나 동남아 이주 생활을 추구하는 입장에서 장기 동남아 생활에 필요한 그 국가의 사회적 제도를 따르기 위함에 있어서는 타 국가에 비해 너무도 편한 곳이다 라고 느끼게 되면 지난 시절부터 지금도 베트남에서의 그런 점들에 있어 불편했었던 기억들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몇만 불, 몇십만 불을 현금으로 들고 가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수수료만 내면 받아주는 카지노 도시의 금융거래는 보이스피싱을 빙자한 각 개인의 주머니 사정을 유리알처럼 들여다보려는 국가의 보이지 않는 통제에 비하면 사람이 자기 책임하에 자유롭게 살기에는 오히려 쓰잘데기 없는 규제를 생성해내는 국가에서의 국가에서 만들어주는 틀 안에서만 생활하라는 것보다 좀 더 인간의 본성에 가까운 삶을 추구할 수 있고 덜 바코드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곳이 아직은 캄보디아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나 봅니다.
이 배 타며 부산 마산 어디든지 가련만은
캄보디아의 수도 프놈펜에서 베트남과의 육로 국경 중 한 곳인 바벳 목바이 국경까지는 버스로는 요즘 국경 검문소까지 가기 전에 두 번의 휴게소에 들리는 시간을 포함해서 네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이제 가면 오시 날짜 일 년이요 이
두 시간 정도 달리고 나면 첫 휴게소에서 화장실 다녀올 시간 정도 멈추는데 승객이 별로 없는 버스에서의 지겨움을 달래기 위해 닭튀김 몇 개를 사서 먹어보는데 흠이 아마도 어제나 그제 튀겨서 팔다가 남은 걸 오늘 아침에 데워서 파는 딱 그 느낌이네요. 정로환도 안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버스 안에서 배탈이라도 나면 난감한데 싶으면서도 스스로의 면역과 소화 기능을 믿고 그냥 먹어봅니다. 지금껏 캄보디아 생활을 하면서 배탈이 난 경우는 시아누크빌에서 한국 음식 한번 시켜 먹고는 먹을 때 좀 이상하다 싶었을 때 딱 한번 배탈이 나본 게 전부이고, 조금만 이상하다 싶으면 정로환 두 알만 먹으면 별 탈 없이 넘어가곤 했나 봅니다. 소주가 없으니 콜라로 소독의 위안을 좀 삼아 봅니다. 세 시간 삼십 분 정도를 달리고 나면 바벳이라는 캄보디아의 국경 도시이면서 캄보디아에서 서너 번째로 카지노가 많은 도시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국경 검문소를 통과하기 전 각 버스 회사마다의 버스 휴게소 식당에서 약 이십 분간 식사 시간을 가지게 되는데, 휴게소 식당에서 판매하는 식사는 코로나 전에는 이 달러 정도 했었는데 오늘 콜라 하나 더 주문하니까 공깃밥과 반찬 두 개에 오 달러 정도 받는 걸 보면 몇 년 새 동남아도 물가가 많이 올랐구나 싶네요. 오늘따라 허기가 졌는지 자꾸 밥이 먹고 싶어서 몇 년 전 현지 적응한다고 일부러 현지식 많이 먹어보던 때 생각하면서 오랜만에 그냥 자연스럽게 먹어봅니다. 딱 보아도 오 달러의 가치는 안 되죠. 더구나 콜라 가격이 지구상에서 제일 저렴한 곳이 베트남 캄보디아일 텐데, 어쨌든 휴게소에서 식사 시간을 가지고 나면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있는 국경 검문소에서 출국 심사 및 입국 심사를 하는데, 버스 탑승객은 모든 서류 절차를 버스 안내원이 진행해 주니 버스에서 내렸다 탔다 반복하면서 버스 탑승객은 입출국 수속 시 심사관에게 얼굴 보여주고 하는 절차마저도 아주 간단합니다.
안내원이 나누어주는 여권만 잘 받아서 입국하면 되고, 최종적으로 버스 안내원이 호명하여 나누어주는 본인의 여권만 잘 챙겨서 다시 호치민으로 가는 버스에서 호치민 하차 지점에 도착하기를 기다리면 되는데, 요즘 목바이에서 호치민으로 가는 베트남의 도로가 좀 밀리는 편이라 버스의 경우에는 국경에서 호치민 중심가 일 군까지, 즉 베트남 내에서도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아야 할 것 같네요. 저는 국경버스를 이용하는데 편리하려고 호치민의 집을 국경버스 회사들 사무실이 모여있는 곳, 호치민의 여행자 거리라고 볼 수 있는 일군 중심가 도보로 갈 수 있는 근거리에 집을 구해 놓았는데, 이제 집에서 한 이, 삼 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잠이나 자면서 정말 휴식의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싶네요. 대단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타국에서 이리저리 떠돌아 다니다 보면 그냥 심신이 많이 피로하고 그런가 봅니다. 그래도 생활에 필요한 잡다한 물품들이 있는 집이라는 곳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편안하고 만족스럽고 안락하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건 아닌가 싶네요.
통나무집 바라베는 저 산을 머리로 한 채.
시아누크빌에서 프놈펜을 거쳐 프놈펜에서 베트남 호치민으로 돌아오는 과정의 저만의 주절거림, 독백스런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좀 쉬고 다음 편부터는 베트남 호치민에서의 잡생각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싶네요. 부족한 영상이지만 관심있게 보아주시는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보면서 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아, 한 달 만에 돌아와.